일본 오사카 여행 준비하시나요? 가장 중요한 호텔 예약, 어디로 얼마에 예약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저희가 가성비 좋은 호텔 1, 3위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난바역 근처에 있어 이동이 매우 편리, 주변에 술집, 맛집, 편의점이 많으며 주요 관광지와 쇼핑센터 모두 접근이 편한 위치, 신축이라 청결하고 쾌적한 숙소, 층마다 전자레인지가 구비되고 세탁기도 있어서 더욱 편리, 위치 대비 합리적인 가격의 호텔로 인기. 나가호리바시역 도보 3분, 신사이바시역 도보 4분, 바로 앞에 지하상가가 있으며 쇼핑거리도 가까워서 식사와 쇼핑 모두 편리한 위치, 작은 방이지만 매우 깨끗하고 깔끔하며 1층에 다양한 음료 무한으로 제공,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서비스로 인기가 많으며 도심에 있어도 조용한 곳을 선호하시면 추천. 호텔 아래 요도바야시역과 바로 연결되고 주변에 마트, 편의점, 식당, 카페 등이 있어 여행하기에 최적의 위치, 신축 건물이라 완벽한 컨디션의 숙소, 심플한 디자인과 깨끗하고 아늑한 객실, 훌륭한 위치, 최상의 시설, 최고의 직원 서비스까지 가격 대비 높은 수준의 만족도를 제공하는 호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